사방이 숲으로 둘러싸여 있지만 전혀 고립되지 않으면서 자연을 벗삼아 생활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의 영상 주의 깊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정금 땅티비의 대표 김정금입니다. 올 십이월에는 날씨가 따뜻해서 눈보다 비가 오는 날이 많았는데요. 오늘도 오전부터 비가 내려 맑은 하늘을 보여드릴 수 없는 게 많이 아쉽습니다. 그렇지만 사방이 숲으로 둘러싸여 있어 맑은 날에는 정말 좋은 뷰를 갖고 있는 매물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양평군 용문면 독촌리 예술의 마을에 위치해 있는 매물인데요. 용문역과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곳입니다. 용문상가도 가까이 위치해 있으며 서울과 인접성이 좋고 힐링센터를 운영할 만큼 주변에 깨끗한 공기를 가지고 있으며 수체험과 면역력 키우기에 정말 좋은 동네입니다. 오늘의 집은 계획관리지역이고 대지 면적은 약 백 평이고 건축 면적은 복층으로 되어 있는데 약 삼십칠 평인 매물입니다. 자, 그럼 오늘의 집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집 마당 앞으로는 막힘이 없어 개방감이 좋습니다. 집 안에서도 이 풍경이 보이기 때문에 안에서도 힐링인 집입니다. 우리 집 토지 경계로 펜스 설치되어 있고 둘레에는 나무가 몇 그루 심어져 있습니다. 우리 집 마당 한가운데에는 우리 집으로 들어갈 수 있는 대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펜스 대문과 현관문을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 돌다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돌계단을 통하면 현무암으로 되어 있는 디딤석이 나오는데요. 이 디딤석은 현관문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계단을 올라오면 옆쪽으로 수도가가 있습니다. 집 앞쪽으로 꾸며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나무 데크가 설치되어 있고 집 거실창과 연결되어 있어 이 데크 쪽을 카페테리아 공간으로 꾸며 놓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도 편하게 걸어 다닐 수 있게 돌다리 잘 설치해 놓았습니다. 뒤쪽으로는 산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활용하기 좋을 것 같고 면역력 키우기에도 좋은 공간입니다. 한 바퀴 돌아 집 앞쪽으로 왔습니다. 외관은 화이트 시멘트 사이딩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현관문 앞쪽은 석재 데크로 시공되어 있고 현관문 위쪽에 포치 잘 되어 있습니다. 자, 현관문을 열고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실 입구입니다. 붙박이장 잘 설치되어 있고 수납장 가운데 거울로 포인트를 주어 외출할 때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부트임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 내부로 들어오면 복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는 공용 부분인 거실과 주방, 방 하나, 욕실 하나 있습니다. 이 층은 약 십 평으로 방 두 개, 화장실 하나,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자, 그럼 공용 부분인 거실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두 면에 창이 넓게 나 있는데요. 특히나 한쪽 벽면은 전체 면적을 창으로 두어 거실 전체가 열려 있는 느낌입니다. 사계절의 풍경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나만의 프레임입니다. 또한 테라스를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문을 따로 설치해 두었습니다. 거실 천장으로는 실링팬 설치되어 있어 공기순환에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 맞은편에 있는 오픈형 주방입니다. 일자형으로 싱크대 설치되어 있고 상판은 원목, 벽 쪽으로는 화이트 타일로 시공하였습니다. 스테인리스 후드도 잘 설치되어 있고 창도 넓게 나 있어 환기에 좋습니다. 위쪽으로는 레일 조명이 설치되어 있어 공간을 더 밝게 해줍니다. 하부 수납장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세탁기 놓을 수 있게 배수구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부족하면 이 다용도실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옆쪽으로는 넓고 깔끔한 방이 나옵니다. 이 공간 또한 대리석 바닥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 층으로도 침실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은 취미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옆쪽 화장실입니다. 욕조 공간, 세면대 변기 잘 설치되어 있고 수납 공간 충분합니다. 화장실 옆으로 계단 및 공간이 있는데요. 작은 집 수납 가능한 공간입니다. 계단을 올라가는 벽면도 오픈형 선반을 두어 디테일을 주었습니다. 이 선반 덕분에 답답해 보이지 않습니다. 올라가는 계단도 원목으로 튼튼하게 시공하였고 올라가는 길에 철제 난간도 안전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나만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이 층 공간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이 층 바닥도 대리석으로 전체 시공되어 있습니다. 먼저 복도 안쪽에 있는 첫 번째 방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한 구조의 방입니다. 픽스창과 와이드창 두어 집안 어느 곳에도 바깥 풍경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이 층에 있는 테라스 공간입니다.
창호는 독일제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습니다. 이 창문을 통해 외부로도 이동이 가능하지만 문을 열지 않고 환기도 가능합니다. 오늘의 집은 어디서든 사계절 변화되는 풍경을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베란다 맞은편에 있는 이 층 화장실입니다. 샤워 파티션 잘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 양변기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울 프레임에 포인트를 두었네요. 안쪽에 위치한 오늘의 마지막 방입니다. 인테리어 디자인에 가장 신경 쓴 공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취미 공간이나 서재 공간으로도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중앙에 대형 고정창을 두어 창을 감싸는 원목 프레임을 두었습니다. 오픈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어 장식을 하거나 책을 두기에 충분한 공간입니다. 따로 장식하지 않아도 공간 자체가 포인트가 되는 구조입니다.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여 자연을 벗삼아 생활하기 좋은 복층주택, 어느 공간에서든 자연을 감상하기 좋은 구조입니다. 재택근무를 하시거나 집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께서도 오늘의 집 구경하러 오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집 구경 오시고 싶으신 분들은 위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레디 액션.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